오늘 함께 나눌 복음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51절에서 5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이 빵을 먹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나의 살이다. 그것은 세상에 생명을 준다. 그러자 유대 사람들은 서로 논란을 하면서 말하였다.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에게 자기 살을 먹으라고 줄 수 있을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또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는 생명이 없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살릴 것이다. 내 살은 참 양식이요 내 피는 참 음료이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 있고 나도 그 사람 안에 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고 내가 아버지 때문에 사는 것과 같이 나를 먹는 사람도 나 때문에 살 것이다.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 이것은 너희의 조상이 먹고서도 죽은 그런 것과는 같지 아니하다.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우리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총과 평화가 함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에게 가득하시길 빕니다. 기나긴 요한복음의 이야기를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오병이어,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기적을 일으켰던 사건에서 시작해 예수의 긴 이야기를 쭉 다루고 있죠. 그 안에서 우리는 다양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마주했었습니다. 예수께서 사람들의 원하는 바를 채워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에 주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것. 모인 사람들처럼 예수를 잘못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바르게 아는 존재. 하나님의 부르심에 올바르게 반응하는 존재. 그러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마주한 오병이어 사건으로 시작된 이 이야기는 복음서에서 더 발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생명의 빵에 관한 더 진보된 이야기를 우리에게 건네주고 있는데 그 이야기 건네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함께 복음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봅니다. 예수는 오늘도 자신을 소개하며 말을 시작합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그 말에 사람들의 반응은 의아함을 넘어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52절에서 그 반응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유대 사람들은 서로 논란을 하면서 말하였다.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에게 자기 살을 먹으라고 줄 수 있을까? 이 사람들의 반응은 당연한 반응입니다. 예수가 내가 줄 빵이 자신의 살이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안에 담겨있는 의미는 모른 채 예수의 말을 들으면 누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의 반응은 당연합니다. 초기 그리스도교 공동체도 이러한 오해를 받았었습니다. 성찬을 통해서 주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신다고 하니까 식인하는 거라고 오해를 받았던 적이 있었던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예수는 자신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설명합니다. 그 이야기를 쭉 볼까요? 53절에서 58절까지 예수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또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는 생명이 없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살릴 것이다. 내 살은 참 양식이요 내 피는 참 음료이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 있고 나도 그 사람 안에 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고 내가 아버지 때문에 사는 것과 같이 나를 먹는 사람도 나 때문에 살 것이다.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 이것은 너희의 조상이 먹고서도 죽은 그런 것과는 같지 아니하다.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이다. 예수는 계속해서 먹고 마신다 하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먹고 마시는 것이 실제로 인간의 살과 피를 뜯어먹고 마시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을 겁니다. 더 나아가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피를 먹는 것 자체가 금기되어 있다는 점을 볼 때 예수가 말하는 것이 단순히 직접 입으로 먹고 마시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그렇기에 예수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찾기 위해서 예수가 한 말 중 56절과 57절에 좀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예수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 있고 나도 그 사람 안에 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고 내가 아버지 때문에 사는 것과 같이 나를 먹는 사람도 나 때문에 살 것이다 하고 이야기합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이 내 안에 있고 나도 그 사람 안에 있다라고 예수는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는 것은 다른 어떤 것보다 예수와 관계를 맺는 일일 겁니다. 그리고 그 관계는 예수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에서부터 비롯된 관계입니다. 예수와 아버지 사이의 관계와 같이 예수를 먹고 마시는 자는 그로 인해서 그 관계를 통한 영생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이야기 속에서 많은 이들은 성찬을 떠올리곤 합니다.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이미지가 그려지기 때문이죠. 유명한 학자들도 그런 해석을 하곤 합니다. 그러나 저는 여기서 성찬으로 이 본문을 해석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건 제가 그렇게 탁월한 실력을 가지고 있어서 학자들의 의견에 반론을 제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성찬으로 해석하기에 이 이야기는 성찬, 곧 최후의 만찬이 이루어진 그때와 너무 떨어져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이 복음서를 기록하고 편집한 사람들의 의도에 따라서 성찬에서 이루어진 이야기가 앞으로 당겨진 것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를 성찬으로 이해하고 싶지 않습니다. 예수가 말하는 포인트가 성찬에서 이야기하는 포인트와는 사뭇 달라 보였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자료들과 주석들을 보다가 이강택 목사님이라는 분이 쓰신 요한복음 묵상이라는 책을 보았습니다. 거기서 오늘 복음서 부분을 다루는 챕터 중 한 단락을 소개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한다는 개념이 요한복음의 이해에서 참 중요한 개념이다. 가장 핵심적인 개념을 15장 7절에서 11절에서 찾을 수 있다. 15장 전체의 핵심은 주님 안에 거하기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다. 열매를 맺으려면 주님 안에 거해야 한다. 그런데 주님은 이 주님 안에 거한다는 말을 10절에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신다. 그러므로 요한복음에서 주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는 것은 주님을 믿음으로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다. 또한 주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즉 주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것이다. 마치 우리 주님이 아버지 안에 거하시며 아버지와 사랑의 교제를 나누듯이 우리도 주님 안에 거하며 그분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것이 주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는 비유적 표현이 의미하는 바이다. 이것을 이해해야 생명의 떡을 먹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진정한 신앙생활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할 수 있다. 결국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는 것은 예수와의 관계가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관계는 사랑의 희생을 요구합니다. 예수가 우리와의 관계를 위해 친히 자신을 희생하셨던 것처럼 말이죠. 예수는 자신을 생명의 빵으로 우리에게 내어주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향한 사랑을 드러내셨습니다. 이제 예수는 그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며 방향을 제시합니다. 우리도 그 길을 향해 발걸음을 내딛길 바라면서 말이죠. 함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 예수께서 건네는 이 제안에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을 보여주시겠습니까? 세상 속에서 예수의 제자로 사랑의 교제를 이루시겠습니까? 그것을 위해 세상 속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을 포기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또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삶을 살아가다 손해보아야 하는 것도 많습니다. 그래도 하시겠습니까? 이 제안은 굉장히 불편한 제안입니다. 이런 제안만을 드리는 게 마음이 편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말이 이런 것밖에 없음이 그저 아쉬울 따름입니다. 그러나 어쩌겠습니까? 그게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는 길인 것을요.
예수의 제자라는 길이 이렇습니다. 좋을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을 포기하지 못하는 것은 제가 경험한 것들 때문입니다. 제게 먼저 손을 내미셨고 보여주셨던 그 사랑의 경험 말이죠. 그렇기에 저는 예수의 뒤를 따라가는 예수의 제자로서 세상 속에서 그 사랑을 드러내고 그 사랑을 통해 이 세상이 하나님 나라가 되기를 바라며 행동할 따름입니다. 그것이 쉽지 않아도, 삶 속에서 손해만 봐도, 그럼에도 계속 그 길을 걸어갈 따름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그 길을 함께 가길 여러분께 요청드립니다. 저 혼자만 그 길을 가는 게 벅차기 때문입니다. 같이 가야만 하는 길이기에 여러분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래서 이 요청은 되게 이기적인 부탁이기도 합니다. 여러분께 드리는 이 부탁을 들어주시겠습니까? 함께 예수의 제자로서 삶을 살아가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렇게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리하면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아멘.